아, 이래서 토론을 해야 되는구나. 다양하신 분들의 좋은 의견들, 저도 몰랐던 것들을 많이 알려주셨고요. 저도 이제 장학사님들과 직접 전화로도 소통도 많이 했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네, 결과적으로는 서울시의 11개 교육지원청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. 가장 학생 수가 많다는 서울은요, 배짱입니다. 학사님들께서. 배짱이에요. 그냥 자율이에요. 학교가 알아서 할 겁니다. 할 거예요. 할 거예요 했는데 결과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런데도 그거를 공감하지 않고 애써 부인을 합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해결이 안 되겠죠. 그래서 11개의 교육지원청은 다시 나가게 될 겁니다. 끝까지 그 11명의 장학사님들께서 적극적으로 자발적으로 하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민원을 할 예정이고요. 그거에 이어서 교육기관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은 지역사회에서도 배워야 합니다. 6월 호국보훈의 달 현수막, 지방자치단체에서 거는 현수막이 형편이 없었죠. 4년 전에 제가 보낸 호국보훈의 달 홍보비가 얼마입니까? 그랬더니 대부분이 서울에서 0원, 아예 생각을 안 해요. 한 두세 개 걸면은 많이 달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. 이게 말이 됩니까?